잘 늙어가는 준비 7가지. 법륜 스님 말씀. 1. 돈이 필요합니다. 의존하지 않으려면 준비해야 합니다. 2. 몸을 돌보세요. 걷고 잘 자고 잘 먹는 것. 이 세 가지가 삶을 지탱합니다. 3. 취미를 가지세요. 작은 기쁨 하나가 하루를 살게 합니다. 배우고 만들고 움직이세요. 4. 관계를 가볍게 하세요. 오는 인연은 반갑게, 가는 인연은 조용히 놓아주세요. 5. 혼자 사는 연습을 하세요. 누구도 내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6. 욕심을 줄이세요. 가질수록 불안해지고 비울수록 마음이 편해집니다. 7. 오늘을 즐기세요. 내일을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 늙는 건 선택이 아니지만 어떻게 늙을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